빵이 없어? 그럼 케이크 좀 해.
풍자, 비방, 험담, 거짓으로 왕비를 모욕해. 알겠어.
저는 여러분의 편입니다.
지금 우리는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어요. 국고는 완전히 바닥났고 백성들은 모두 굶주리고 있어요.
프랑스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이 왕실은 파멸해야 돼.
마리, 우리의 마지막은 이미 정해져 있어.
이 나라는 거짓으로 가득 차 있어. 진실을 똑바로 봐.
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. 말도 안 돼.
마리 앙투아네트, 프랑스 전 왕비가 맞나?
네.
반역죄, 국고횡령죄, 반인륜적인 중대범죄 모두 사실인가?
아니요.